안녕하십니까, 족구픽스 김주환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청주에 있는 강호족구단 감독님이 질문을 하셔가지고요, 그걸 토대로 어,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찍으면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 어, 공격에 대한 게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수비를 어떻게 잘했으면 좋겠냐라는 어떤 질문이 있어가지고요. 우선은 제가 오늘은 어, 실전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편에서는 공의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수비 위치를 할 건지 그거는 다음 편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이 어, 수비를 잘 하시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원하는 데다 가져다 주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벽치기, 벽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크게 사이즈를 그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조그맣게 작은 사이즈에다가 벽치기를 자 한번 해볼게요. 주황색에다가 최대한 맞추려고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 식으로 내가 타켓을 정해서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양궁을 하더라도 십 점, 구 점, 팔 점, 칠 점이 순서대로 있는 것처럼 벽치기를 그냥 벽에다 하지 마시고 가장 최소한의 타켓까지 정해놓고 좀 해보시면 첫 번째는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사실 오른발잡이는 왼발을 사실 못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켓을 가지고 벽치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른발을 열 번 했으면 왼발은 삼십 번, 세 배 이상의 노력을 하셔서 어, 왼발을 오른발처럼 쓸 줄 아시면 좋고요. 그래서 왼발을 잘 쓰시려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 우리끼리 이제 즐기는 족구를 할 때 서브도 왼발로 넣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통해서 어, 타켓을 정해서 양발을 잘 쓰는, 내가 원하는 데 가져다 줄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 농구 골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농구를 하라고 제가 해놓은 건 아니고요. 심심하면 혼자 벽치기를 하면 사실 좀 지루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농구 골대를 설치를 해서 농구 골대에다 넣는 연습을 하는 거죠. 자, 한번 넣어볼게요. 음.
자, 한 번 더. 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농구 골대에다가 넣는 연습을 하게 되면 좀 더 집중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공을 정확하게 양발로 컨트롤하는 능력을 좀 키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실 나이 먹을수록 우리가 못하는 게 뭐죠? 뛰어다니는 걸 잘 못합니다. 그래서 운동이라는 거는 한자로 풀이를 하면 잘 움직이는 게 운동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어, 달리기 아니면 어, 사이드 스텝, 우리가 족구가 많이 하는 사이드 스텝, 제가 스텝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어, 줄넘기도 좀 많이 해주시면 뛰는 능력을 좀 키워주시면서 볼 컨트롤이 잘 되면 가장 기본적인 수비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사실 우리가 족구를 할 때 어, 공을 받는 게 수비의 전부가 아니에요. 자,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우수비, 옆에가 좌수비가 있으면 저는 항상 그렇게 수비를 합니다. 수비수는 아니지만 수비를 볼 때 나한테 오면 my, 그 다음에 옆으로 공이 가면 불러줍니다. 콜플레이. 친구 이름을 부르든 형, 형! 아니면 동생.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옆 사람한테 콜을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옆에서 기웃거리시면 안 돼요. 조금 빠져주셔야 됩니다. 대신 뭘 해줘야 돼요? 커버 플레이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어, 항상 어, my도 중요하지만 옆 사람한테 받으라는 표현을 해주시면 가끔 우리가 이제 실전에서도 중간에 통과하는 공을 둘 다 양보하다가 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공격수하고 토스들은 인상을 엄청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콜 플레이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제 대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체 대회도 마찬가지지만 로빙이 떴어요. 높이 떴어. 근데 우리 편 한 명이 뛰어가고 있는데 장애물이 있어요. 그러면 그걸 받아도 되는지 포기하라고 하는지 콜플레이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분명히 장애물이 있는데도 우리 편이 뭐예요? 구경하고 있다가 콜플레이를 안 해줘서 그 사람이 부딪혀서 부상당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런 콜플레이도 사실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근데 이제 게임 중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공이 떴어요. 상대편에서 뭐라 그러죠? 안 돼, 안 돼. 그렇죠. 이거는 사실은 우리 편을 걱정해줘서 콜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고 받지 말라고 자기들 점수 먹으려고 하는 콜플레이도 가끔 있어요. 이거는 이제 대회에서는 그러면 안 되고 우리 자체 대회, 자체 게임을 할 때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누구 목소리인지 걸러 들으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콜플레이 중에 또 하나 중요한 거, 어, 다른 포지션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토스, 토스는 왜 중요하냐면 어, 내가 발을 안 대는 것도 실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이 여유 있게 좀 뒤로 가는데, 어? 그러면 뒤에 하고 열어줘야 수비가 왔을 때 내가 그 다음에 토스를 해주는데 이것까지 토스가 다 따버리잖아요? 그러면 수비수들이 뛰어와서 그걸 다시 토스하는 게 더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는 공들은, 토스들은 특히 뒤에 표현을 하시고 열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토스가 왔을 때 내가 토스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공격수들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진짜 공이 여유 있게 왔어요. 그러면 뒤에다가 리시브를 해달라 그러고 토스가 오면 내가 공격할 코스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받아놓고 뛰어가서 차다 보면 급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는 공들은 뒷라인에다가 열어주시는 거, 내가 발을 안 대는 것도 실력이라는 거. 꼭 받아야 하는 게 실력이 아닙니다. 옆에, 그러니까 뒷사람. 근데 뒷사람은 더 이상 열어줄 사람이 없죠. 네, 그래서 공격수하고 토스는 정말 여유 있게 bounding이 돼서, 아니면 누가 봐도 뒤에서 받을 수 있는 공이고 여유가 있으면 열어주세요. 그래서 뒤에 하고 신호를 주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콜플레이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특히 콜플레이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 토스입니다. 토스. 토스는 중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비수한테는 뒤에, 그리고 자기가 공을 띄울 때도 어, 잘하는 공격수면 상관이 없겠지만 나, 그러니까 조금 못하는 초보 공격수들한테는 바운드를 해도 되는지 다이렉트로 차야 되는지 초보 공격수들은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토스들이 그런 터치할 때 자기 감이 있기 때문에 바로 차야 되는지 바운드를 해야 되는지 어, 너무 크게는 하지 마시고 가볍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공격수가 그런 어, 공격을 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수비를 잘하는 거는 상대를 차는 걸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도 말했다시피 콜플레이도 하셔야 되고 내가 원하는 데다가 보내는 능력도 되셔야 되고 우리 편 누가 열어줄 필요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수비를 잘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한 가지 포인트만 더 말씀드리면, 자, 근육이 많은 공격수들이 있어요. 그런 공격수들은 상대적으로 파워 위주, A킥 위주의 공을 많이 찰 확률이 높고요. 저처럼 이제 왜소한다든가 날씬한 사람들은 골반이 잘 열리는 공격수들은 B킥이나 기교의 공격을 많이 할 소지가 많아요. 그래서 상대의 공격수의 체형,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여기서 어떤 부분이 있냐면, 어, 성격이 단순하신 분들 있죠. 어, 우직한 스타일. 그런 분들은 그냥 공격 스타일도 우직하게 갑니다. 근데 잔머리를 잘 굴리시는 공격수분들은요, 기교를 많이 부려요. 그래서 그 사람의 성향, 체형을 가지고 아, 이럴 수도 있겠다라는 걸 좀 파악을 해 놓으시면 좀 더 수비 능력을 향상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편에는 실전에서 공 위치에 따라서 수비수 네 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제가 다음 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